학술부문 진유림. 생각해보면 배움에 대한 즐거움을 일찍부터 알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것도 새로운 학문에 대한 호기심을 풀어가는 것도 그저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으니까요.
사이에서 비난을 받았던 것 기도합니다. 사실 저희 입장에서도 모두에게 무죄를 주면 오히려 굉장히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말할 수 없어요. 탐구라는 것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지식뿐만이 아니라 곁가지 지식, 그리고 이전에는 고민하지 않았던 질문을 하게 되는 일입니다. 저의 가장 큰 탐구 경험은 중학교 시절 온갖 책을 다 섭렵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제가 모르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었고 세상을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전과 똑같은 것을 봐도 그 뒤에 더 많은 것이 보이고 저의 감상이 달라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탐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원하는 곳에 진학하기 위해 제도권 학교를 잠시 떠나 있기도 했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건 그때의 경험 덕분일 겁니다.
뇌과학은 일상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뇌과학과 관련된 책을 처음 읽었었는데 그때 저의 삶에 너무 많은 것들이 하나씩 이해가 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 십 대의 뇌라는 사춘기 청소년의 뇌에 관한 책을 읽었었는데 내용이 재밌으면서도 사춘기 시절 나의 모습 중에 이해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시기가 물론 감정에 예민하고 중독에도 취약하지만 그만큼 무엇이든 빠른 시간에 체득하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 황금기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매일매일을 더 열심히 살고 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도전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뇌과학을 공부하다 보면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고민, 감정, 그리고 생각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 뇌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은 더 자신에게 너그러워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뇌과학의 세계를 조금씩 들여다보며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치매 분야와 청소년 뇌연구에 관심이 많은데요. 언젠가 훌륭한 연구 성과를 내어 많은 이들이 좀 더 나은 미래와 마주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날을 위해 계속 도전하는 삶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우선 이렇게 큰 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일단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수상을 발돋움 삼아서 더 열심히 앞으로 더 최선을 다해서 세상을 위해 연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